자, 현재 스코어 7대7. 왼쪽이 마린, 오른쪽이 검암으로 판단됩니다. 자, 서브 놓고요. 상당히 강한 서브입니다. 7대7. 게임 스코어 1대1 같습니다. 자, 낮은 공. 자, 검암
예, 코트로 올라가겠습니다. 1코트입니다.
찬스공 만들었고요.
50대부 범람 부영.
자, 검암.
자, 1코트입니다. 50대부 범람 부영 선수분들은 코트로 이동해 주세요.
자, 마린의 공격. 자, 왼발 공격.
1코트입니다.
검암 밀어치기. 네, 네트 맞고 굴절. 득점 8대7. 자, 코트 체인지.
자, 40대부 예선 성적 결과에 이상이 없는 걸로 판단되어 우승하는 감독님 지금 기대부터 올라가세요.
자, 검암 서브 미스. 자, 강서브 넣고요. 마린 찬스볼. 네, 강공구사. 공격 미스. 8대9 검암이 앞서갑니다. 자, 검암 낮은 서브. 자, 네트 마크. 네, 낮은 공. 자, 다시 마린의 찬스볼. 다이렉트 밀어치기 잘 받았습니다만 수비 미스. 자, 마린의 강서브 아웃. 자, 검암 서브 넣고요. 자, 마린의 공격 찬스. 공 넘었습니다. 자, 검암, 예, 페인트 성공. 자, 1점 앞서가는 검암. 자, 낮은 공. 자, 검암의 찬스볼. 다이렉트 연타. 예, 연타 성공. 자, 2점 앞서가는 검암.
자, 낮은 서브. 자, 마린 찬스볼. 비껴치기. 공격 성공. 11대 12. 자, 마린 밀어치기 강공. 자, 살려냈습니다만 아웃. 12대 12 동점. 자, 마린의 서브 리턴 맞고 네, 변칙 스핀이 일어났네요. 자, 1점 앞서가는 마린. 13대 12. 강서브였고요. 자, 잘 받았습니다. 네. 자, 살려낼까요? 넘겼습니다. 네, 안테나 판단. 14대 12. 네, 강공 아웃. 서브 미스. 14대 13. 자, 듀스 없습니다. 3세트. 자, 검암 낮은 서브. 자, 서브 리시브 불안했고요. 자, 검암의 찬스볼. 자, 만들어졌고요. 안축 강공. 자, 아웃 판정. 자, 동점. 14대 14. 자, 낮은 서브. 자, 리시브 좋고요. 마린 찬스볼. 앞에 떨기는 공. 네, 살려냈습니다만 아웃. 자, 15대 14로 마린 승. 예, 멋진 경기였습니다.